일본이 먼저 그것을 시작했어요.
おかしいでしょ。どうして日本だけがこんなに貶められなくてはならないですか。
그러니까 일본은 언제까지 사과를 해야 되는가? 네.
아, 일단 안 했잖아요, 일본은.
아니 그 네, 그러니까 독일은 진정으로 사과를 해가지고 그 국민들에게 다 교육을 시켰어요.
<laughs> 독일이랑 다르죠.
지금도 하고 있고. 근데 일본은 윗사람들이 그 뭐 나카소네라든가 뭐 무라야마 촌이라든가 일단 그 몇 사람은 쭉 그 사죄 사과를 했어요. 그거만 보고 일본인들이 더 사과를 요구하네. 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 그들의 논리로 따지면 그거지. 아니, 우리가 정권 바뀔 때마다 사과해야 돼? 뭐 이제 이런 거겠죠.
그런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그 좋아하는 문화인류학자 중에 루스 베네딕트라는 그 여자 인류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가 수치심이더라고요.
네네.
일본은 죄를 고백하는, 그리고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죄인으로 보는 수치심 같은 걸 못 견디는 게 더 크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 그
아.
예.
죄를 고백하지 못한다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예, 그게 정말 맞는 이야기고요.
네.
특히 위안부 문제는 그, 그 여성들을 그런 식으로 취급했다라는 것은요, 이거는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엄청난 수치를 오히려 현재 일본인들한테도 유발시키는 것입니다. 또 일본인의 특징, 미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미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패배했을 때도 할복을 해버려.
그렇죠.
이게 미학이에요, 미학. 인생을 그 아름답게 마무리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름답지 못하는 것이 들어오면 이거 못 견디는, 그래서 사과도 못해. 그러니까 덮어버려야 돼. 왜곡시켜야 돼. 은폐해야 돼. 이렇게 가는 거야. 그거는 정말 무서운 내용이에요.
지금 피해자 할머님들이 이제 몇 분 안 남으셨어요.
네, 올해만 해도 일단 일월에 우리 김복동 할머니, 그리고 삼월에 곽예남 할머니라고 두 분이 돌아가셨어요. 정부에 이제 등록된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모두 이백사십 명이었거든요. 근데 그중에 지금 남아 계신 분이 스물두 분이세요.
네.
음.
너무 고령이시니까 이제는 다 팔십 대, 구십 대셔서 남아있는 시간이 사실 정말 많이 없어요.
그렇죠.
이번에 이제 돌아가신 김복동 할머님 장례식장에 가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아직은 제가 직접적으로 그 피해자분들을 만나지는 못했어요. 제가 만나면 무슨 말을 할까라는 것도 좀 있어요. 그때는 뭐 사과를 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먼저 연구를 제대로 하고 그 다음에 만나려고 했는데요. 지금 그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그 김복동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은 제가 가서 그 아까 말씀드린 책을 놓고 어, 갔습니다. 지금은 만나야 되는 시점이 왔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원래 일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니까 진정 어린 사과를 줘라도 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좀 있죠.